10콰차 정도라고 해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1,500원 되는 돈인데 이 지폐에 들어가 있는 동물입니다. 어떤 동물일까요? 고슴도치 아닙니다. 네, 호저입니다. <laughs> 정말 실제로 사자 17마리가 호저를 둘러싸고 결국은 먹이로 취하지 못하고 다 피해서 도망간 분이 바로 이 호저입니다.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호저 말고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뭘까요? 네, 산미치광이. <laughs> 이름이 산미치광이입니다. 그리고 중국 말로는 이름은 모르겠지만 뜻은 이런 뜻이라고요. 사나운 돼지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동물은요, 초식성 동물입니다. 풀, 열매 같은 걸 먹어요. 풀이나 열매를 먹고요. 그런데 이 초식성 동물이 안타깝게도 야행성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끔 맹수들과 마주치는 거예요. 밤에 먹이를 찾으러 나왔다가. 온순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천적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때 이 가시를, 어깨부터 난 가시를 다 이렇게 공작처럼 펴가지고 부들부들 떤다고 해요. 소리를 내면서. 그 모습을 보고 붙여진 이름이 산미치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이 호저를 보면서 참 안타까웠던 점이 있어요. 초식동물인데 빠른 다리가 4개인데 빠르지가 않아요. 이 4개 다리를 가지고 오리처럼 걷는 아주 희한한 동물입니다. 그리고 심각한 근시안이어서 가까이 있는 것밖에는 못 봐요. 그래서 맹수가 왔는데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먹이를 찾으러 밤에 나온 거예요. 맹수랑 마주쳤는데 근시안이잖아요. 그 자리에서 뱅글뱅글 도는 거예요. 날개를 펴고, 그 가시를 펴고 계속 뱅글뱅글 이제 등만 보이는 거예요. 참 안타깝죠. 이 짧은 다리로 오리처럼 걷죠. 빨리 가지도 못하죠. 태어날 때부터 약 33,000개의 가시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가시가 또 없는 부분은 또 너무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맹수들로부터 공격받기가 쉽겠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 가시가 어마어마한 무기가 될 수 있도록 또 해주셨어요. 고슴도치는 그냥 쫙 펴지기만 하잖아요. 이 호저는 몸에서 심지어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동물들의 몸에 박히면 굉장히 아프다고 해요. 자, 그 가시가 찔려서 도망가는 그런 동물들도 있지만요.
가시가 저렇게 생겨가지고요. 박히는 순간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몸부림을 치면 몸부림을 칠수록 뺄수록 더 고통스러워진다고 해요. 결국 가시는 더 깊이 박히게 되고 치명적인 손상을 장기에나 심장이나 폐나 일으키게 되어서 패혈증 같은 그런 증상을 일으키고 나중에 죽음에 이른다고 해요. 호저를 공격했던 어떤 동물들이 아주 매운맛을 보고는 호저를 보면 어떻게 할까요? 사자도 피하는 거죠. 얘는 건드리면 안 돼 라고 해서 슬금슬금 17마리가 피해갔다고 합니다. 자, 이 무시무시한 가시로 동물들이 서로 피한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호저는요, 이 하나님께 주신 가시도 있지만 후각이 아주 좋아요. 뛰어난 후각과 기억력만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생명의 위험을 느끼기 전까지는 공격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걸어다니면서 아주 귀여운 소리도 냅니다. 강아지 같은 소리를 내면서 막 먹이를 먹기도 해요. 네, 선생님 생각이지만 항상 감사의 소리를 내는 것 같았습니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했던 어떤 한 분이 있어요. 주신 것이 너무 많아서 무엇이 없는지 생각해 볼 겨를이 없다고 이야기하신 분이 있었어요. 도대체 누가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필요한 게 얼마나 많은데 누가 이야기를 했을까요? 성경의 인물은 아닙니다. 뭔가 좀 불편한 분이겠죠. 아무래도 선생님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누굴까요? 헬렌 켈러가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주신 것이 너무 많아서 무엇이 없는지 생각해 볼 겨를이 없대요. 선생님은 이 호저를 보면서 초식동물로서 빠른 걸음도 없고 멀리 볼 수 있는 눈도 없고 뛰어난 청각도 없지만 주신 것을 가지고 감사히 살아가는 그런 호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 찾아볼게요. 시편 30편 4절 말씀, 구약 822장입니다. 시편 30장 30편 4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작은 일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저희들을 돌봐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신 것이 너무 많아서 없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겨를이 없습니다. 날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